안녕하세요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 볼코인 체인링크 되겠습니다 체인링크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체인링크 지 21,600원 21,600원 고가권 잘 행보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닥을 너무나 잘 다져주고 지금 위에를 고가권을 계속해서 찌르고 있죠 어, 계속해서 찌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어, ETF 승인 기대감 때문에 올랐다가 승인되고 나니까 막상 그 기대감이 쭉 식어진 것처럼, 재료 소멸처럼 느껴지면서 밑으로 쭉 빠지고 있는 모양새인데, 제 잠깐 한번 같이 보시자면, 자, 비트코인, 어, 같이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움직임 차트 모양 거의 비슷하죠? 자, 이렇게. 체인 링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커플링 된다 어, 커플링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커플링 되는 게 무슨 말이냐 말 그대로 커플 같이 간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비트코인 움직임과 굉장히 같이 가기 때문에 비트코인 반등 나와줄 때 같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요 위치 요 위쪽 라인 5900원 6000만원까지는 제가 반등 줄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언제 바로 요때요 이때. 때부터 말씀드렸고 즉 근거 제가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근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했죠. 유튜브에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거제 말이 맞죠? 무조건 가잖아요. 이런 말들 절대 믿지 마시고 그런 말들 믿으시려면 자 근거들을 가지고 여러분께서 공부하라 를 이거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고가권에서는 이 피보나치 근거에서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여기 밑에 쭉쭉 올라올 때는 추세선, 이 추세선 관련해서 말씀 다 드려놨고요. 그래서 요 기준선, 요 기준봉 잡아두고 자 피보나치 라인 그었을 때 되돌린 구간이거든요. 자 0.5, 0.38, 0.236. 그래서 0.5 라인과 0. 3.38이 이 구간까지는 무조건 한번 반등, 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래서 역시나 5,500원 아래 때 어, 여기서 지금 추가적으로 물량 매집 하신 분들, 단기적 반등 드실 분들 추가적으로 가져가 보셔라라고 말씀드렸고, 자 당분간은 이렇게 위아래 박스권 만들면서 흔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왜? 자 보세요. 이런 뉴스가 뜨고 있거든요. 자 블랙록하고 피델리티의 현물 ETF, ET, 현물 ETF가 자이 그레이스케일에 지금 근접했다 이 얘기예요. 즉 각종 현물 ETF 쪽으 돈이 전부 다 공평하게 비슷하게 쏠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비트코인 자체는 별로 좋지가 않아요. 당분간 당분간은. 왜? 비트코인 자체를 사야 되는데 이쪽으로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당분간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죠. 자, 저런 현물 현물 ETF로 산 돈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비트코인 다시 사야 된다. 그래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아무 때나 사진 않겠죠? 어, 재료 이슈. 전부 다 살려고 눈에 불을 키고 있는데, 비싸게 사고 싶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현재는 GPTC에서 나온 물량들 전부 다 한번 쫙 5조가량 소화를 했고, 그 물량들 전부 싹다 받고 살짝 반등주고 있는 모습인데, 당분간은 위아래 이슈 줘가지고, 흔들면서 물량을 최대한 매집하려고 할 겁니다. 누가? 고래들이. 고래들이 고가권에서 물량 충분히 매집해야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슈, 이슈 붙여가지고 올릴 수가 있거든요. 지금 현재 SEC 쪽에서도 블랙록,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여부를 3월로 연기했잖아요. 다 이런 것들이 계획된 겁니다, 계획. 자, 누군가는 이거 우연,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여러분, 돈에는 우연이 없어요. 이말 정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부 다 철저하게 계획된 거고, 여러분들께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단기적으로, 뭐, 일주일, 한 달, 길어봐야 한두 달, 이렇게 보시잖아요. 자, 정말 큰 돈이 들어간 세력들 같은 경우 계획을 짤때 최소 연단위로 짭니다. 최소. 최소 연단위로 짜기 때문에, 지금 반감기 왔을 때마다, 자, 미친 듯이 전고점 뚫어가지고 날아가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반감기도 4월이죠. 어, 4월에서 5월 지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위아래 많이 흔들 수는 있겠으나, 결과적으로 갈 곳은 어디다? 저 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계속 흔들 거고, 자 당연히 이 비트코인과 커플링되는 우리 체인링크 또한 같이 위아래로 흔들 거예요. 그래서 체인링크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라인 때, 이 바닥권 라인 전부 다 잡아 드렸고, 0 3 8 2이 구간 때까지 오면 굉장히 좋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추가적으로 반등 너무나 잘 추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저점에서 계속해서 양봉 3 개, 자 적산병이라고 하죠. 적산병 라인 만들어 주면서 이 박스권 주가가까지 전부 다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눈여겨 보셔야 되고 밑으로 온다면 더욱더 매집해 보셔야 된다. 라는 거죠 즉 단기적으로 볼 종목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비트코인 상승과 함께 미친듯이 올라갈 거니까 장기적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체인링크 어디까지 갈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큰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전에 먼저 안내 말씀을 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가미 된다고 하면 돈을 안벌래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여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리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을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됐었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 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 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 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주봉차트입니다. 주봉차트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도 많이 충분히 고가권 같은데, 아직도 멀었다는 거죠, 아직도. 우리 체인링크 올랐다면 지금 7만원까지. 불과 3배밖에 안 돼요, 3배. 야 3배. 자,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에서 지금 막 다섯 배 10배. 자, 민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말도 안 되게, 꺼질 때도 미친 듯이 꺼지긴 하지만, 오를 때도 지금 막 1000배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기껏해야 3배입니다, 여기서 올리는데. 그래서 이거는 세력 맘이다. 세력이 작정하고 요 거래대금 밑바닥에서 충분히 많이 모았기 때문에 매물대 소화도 좀 됐거든요. 그래서 이슈만 붙인다고 하면 뭐 3배 정도는 우습게 갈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최대한 밑에서 추세선도 올라오고 있겠다. 물량 잡아가시는 쪽으로 많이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최소 3만원 라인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지금부터는 철저하게 잘 모아가시고 추가적으로 내려간다면 매수했기에 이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제가 다 말씀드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중기 단기 장기까지 싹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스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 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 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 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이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이 타이밍 때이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해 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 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개에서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